안녕하세요. 이것이 안드로이드다 저자 박성근입니다. 팔 장 이벤트 세 번째 강좌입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터치 이벤트 리스너라는 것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터치 이벤트 리스너가 뭔지 이해하기 전에 터치 이벤트 리스너가 왜 필요한지 그 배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강좌에서 dispatch touch event가 이벤트를 전달하고요. 어, onTouch 이벤트가 이벤트를 처리한다고 했어요. 그, 그 과정에서 이렇게 터치, onTouch 이벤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onTouch 이벤트를 재정의해야 됩니다. 재정의를 해야 되죠. 예를 들어서 이제 특정 view, 뭐 text view도 될 거고요. 지금은 그냥 view라고 할게요. view를 상속받고 custom view를 만들었을 때 터치 이벤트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늘 이렇게 어, 상속받아서 view를 custom view를 만든 다음에 onTouch 이벤트를 재정의를 해야지만 쓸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view를 통해서 이벤트가 전달되고 onTouch 이벤트를 통해서 이벤트가 전달되기 때문에 이벤트를 전달받으려면 늘 on 이벤트, onTouch 이벤트를 재정의해야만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원하는 view를 상속받아서 onTouch 이벤트를 재정의해서만 쓸 수가 있어요. 아, 여기서 이제 view가 지금 현재는 view만 view를 상속받았지만 text view에 만약에 내가 터치 이벤트를 받아서 특정한 처리를 하고 싶다고 쳐요. 그러면 text view를 직접 쓰지 못하고 text view를 상속받아서 onTouch 이벤트를 재정의해서 여기 안에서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뭐 버튼이나 edit text, 뭐 image view도 터치 이벤트를 받으려면 무조건 어, view를 상속받아서, 그러니까 image view면 image view를 상속받아서 그 내에 onTouch 이벤트를 재정의해야지만 터치 이벤트를 처리해야 되는 거죠. 너무 불편해요. 저희는 대부분 text view나 image view, 버튼, edit text를 쓰는데 어, 터치 이벤트를 처리하려면 늘 이렇게 어, custom view를 만들어야 되죠. 상속받아서 확정해서 터치 이벤트 하나만 처리하기 위해서 하나만 처리하려고 이렇게 상속받아서 만들어야 되는 건 되게 번거로워요. 이를 위해서 필요, 생겨난 게 바로 listener입니다. 어, 그러면 listener가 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view group이나 view는 dispatch touch event 함수가 내부적으로 있죠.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있고 그 dispatch touch event 함수에서 view를 배달하고요. 배달한 목적지 view까지 도착을 하면 dispatch touch event는 그러니까 더 이상 자식 view가 없거나 이제 목적지 view가 명확해졌을 때 어, onTouch 이벤트를 호출하게 되죠. 그 onTouch 이벤트를 내가 재정의해서 쓰게 되면 어, 이제 자기가 처리해야 될 어떤 이벤트 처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어, dispatch touch event는 어, onTouch event 함수를 결국은 호출해 주게 되고 그 함수가 이벤트를 소진하게 만드는데요. 이벤트를 처리하게 만드는데요. 이때 어, view group이든 view든 어, 그러니까 약속된 listener 객체를 전달해 주면요. onTouch 이벤트가 호출되기 전에 불러주게 됩니다. 그 말은 view group이나 view에, view에서요. 어, 그러니까 터치 이벤트 listener라는 게 있는데 그 객체를 설정해 주게 되면요. dispatch touch event는 어, onTouch 이벤트를 호출하기 직전에 예, onTouch 이벤트가 호출되기 직전에 이벤트 이벤트 터치 이벤트 listener로 호출해줘요. 그 과정이 이제 그게 바로 터치 이벤트 listener인데요. 그럼 터치 이벤트 listener가 뭔지 살펴봐야 되겠죠? 자, 터치 이벤트 listener는 인터페이스고요. onTouch listener라는 어, 클래스예요. 인터페이스죠. 그러니까 view group에 가지고 있고요. 자, onTouch listener 내에는 handler 함수가 있는데요. onTouch라는 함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터페이스에 그 실행되는 함수가 바로 handler 함수라고 말을 하거든요. 자, boolean형으로 onTouch 함수를 이 객체를 만들어서 그 onTouch라는 handler 함수를 구현해서 어, view group에 넘겨주거나 view에 넘겨주게 되면 어, 바로 어, onTouch 이벤트 함수가 호출되기 전에 이 객체를 실행시켜 주게 되는 거죠. 자, 설정하는 것만으로도 그럼 내가 터치 이벤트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굳이 view group이나 view를 재정의해서 어, onTouch 이벤트 함수를 그 재정의하지 않더라도 말이죠. 자, 내용을 살펴보면 어, view에는 인터페이스로 onTouch listener가 존재를 해요. 어, 인터페이스로 존재를 하고요. 어, 인터페이스 클래스죠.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boolean으로 onTouch라는 어, handler 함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함수도 역시 이벤트, 모션 이벤트라고 해서 이벤트를 전달받을 수 있고요. 이 인자로 어, 해당 view가 전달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그 사용되는지 살펴보면 되겠죠. 그렇게 사용법은 어렵지 않아요. 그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onTouch 이벤트가 어, onTouch 이벤트가 호출되기 전에 어, 반드시 그 listener, 등록한 listener의 객체가 호출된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어, 터치 listener를 직접 구현해 보게 될 건데요. 그 구현하기 위해서 지금 화면 구성을 지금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linear layout을 전체적으로 아우르고 있고요. linear layout은 자식 view를 수직으로 배치하고 있는 vertical이죠. Vertical orientation을 vertical로 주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자식 view를 이제 하나를 배치하고 있는데 버튼을 추가하였고요. 버튼이 이제 백 by 백으로 배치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레이아웃을 이제 사용해서 음, 터치 listener를 사용해 볼 거예요.
자, 다음으로 보겠습니다. 자, 터치 이벤트를 이제 받아야 돼요. 터치 이벤트를 어디다 받을까요? 어, 지금 화면에 그 linear layout이 있었고요. linear layout 안에 버튼이 존재했습니다. 어, 제가 받을 곳은 버튼에다가 터치 이벤트를 받아서 어떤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들 거예요. 자, 그래서 가장 먼저 우선 set content view에서 어, 레이아웃을 설정했고요. 그 다음에 버튼을 이제 참조했습니다. 버튼 view를 참조했고, 어, 그 다음부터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버튼에 대한, 버튼이 클릭됐을 때 터치 이벤트를 받기 위해서 어, 터치 listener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그 객체를 하나 만들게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시냐면 어, view.onTouchListener, 이게 바로 view 안에 있는 inner class인데요. 어, onTouchListener라는 그 클래스 인터페이스예요. 그거를 그 상속받아서 그 myTouchListener라고 제가 하나 만들 거예요. 그 inner class로 이제 그 activity 내에 inner class로 만들게 되죠. 자, 그 내부를 보시면 어, view.onTouchListener는 내부적으로 handler 함수가 onTouch라고 했어요. 자, onTouch 함수를 만들고 어, 첫 번째 인자로 view가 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가 전달될 어, 모션 이벤트 어, 매개 변수가 붙죠. 자, 그 함수가 호출될 때 어, 내부적으로 처리할 거는 그냥 제가 뭐 로그를 찍고 있어요. 버튼 view onTouch 이벤트가 발생했다. 액션이 뭐다라는 거를 logcat으로 쭉 출력하고 있는 내용만 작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 터치 listener가 하나가 만들어졌으면요. 버튼 객체에다가 버튼 점 set onTouchListener, 뭐 이름 외우기 쉽죠. onTouchListener 설정하는 함수니까 set이라고 붙인 거예요. 그 다음에 new에서 이 객체 하나 생성하고요. myTouchListener 객체 하나 생성했어요. 그렇게 이렇게 설정만 해주면 버튼을 어, 상속받아서 어, onTouch 이벤트를 재정의하, 재정의하지 않더라도 이벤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벤트를 처리할 수 있다는 말이죠. onTouch에 똑같이 그 이벤트가 전달이 됩니다. 즉 버튼 view가 버튼 view의 on 그 dispatch touch event 함수에서요. 어, 이벤트를 처리하기 위한 onTouch 이벤트를 함수로 호출하기 전에 먼저 이 바로 이 함수, 그러니까 터치 listener를 호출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set touch listener를 통해서 listener를 이제 view에 등록을 하고 이제 버튼이 아, 버튼 위에다가 내가 어떤 특정한 이벤트 down, move, up을 했을 때 실행 결과를 보시면 어, 로그를 추가 로그를 보시면 나오겠죠? 버튼 view touch에서 영부터 move가 이 번이에요. action underbar move 이 상수값이 바로 move 이벤트에 해당하고요. 일 번은 up이고요. 영은 down이고 그 다음에 아까 그 이전 강좌에서 제가 설명드렸어요. action cancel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 그게 삼 번이에요.
자, 그 이벤트를 보시면 move, 아, 제일 처음에는 가장 먼저 게 down이죠. Down 다음에 다음 프로, 다음 프로세스의 다음은 어, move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up이 오겠죠. 자, 이 세 가지를 보시면 영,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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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move, 일이 왔죠. 자, 어쨌든 결과물로는 어, 제가 버튼, 버튼 view를 상속받아서 onTouch 이벤트를 구현하지 않아도 그 listener 객체를 직접 하나 만들어서, 그러니까 view.onTouchListener를 만들어서 handler 함수로 onTouch 함수를 구현해서 set onTouchListener로 설정만 해주면, 버튼에다 설정만 해주면, 이렇게 객체를 생성해서 설정만 해주면 그 함수가 실행이 되는, 자, 이게 바로 어, 터치 listener예요. 어, 굉장히 편하죠. 어, 터치 listener 객체만 만들어주고 특정 view에다가 set onTouchListener를 통해서 생성된 listener 객체만 설정해주면 그 생성된 내부에 이제 handler 함수, onTouch 함수가 호출되면서 이벤트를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구조예요. 어, 굉장히 편하고 이제 어, 많이 사용되는 그런 함, 그런 구조예요. 어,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요? 터치 listener 객체를 만드는 어, 방법이에요. 지금은 터치 listener 객체를 어, 직접 inner class로 어, view.onTouchListener를 상속받아서 어, 내부 클래스로 구현해서 만들었어요. 만들고 그 객체를 이제 new에서 set touch listener를 했죠. 자, 그런데 어, 자바에서 어떤 특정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은 이렇게 내부 클래스를 사용하는 방법 이외에도 어, 종류가 많아요. 어, 어떤 방법이 있냐면 다시 다음 설명을 넘어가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onTouchListener를 아까 내부 클래스로 구현을 했어요. 자, 지금 근데 제가 계속 이게 onTouchListener를 예를 들었을 뿐이지 객체를 생성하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onTouchListener도 객체니까 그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을 이제 같이 묶어서 얘기해 드리는 거죠. 자, onTouchListener를 이제 제가 객체를 생성해야 될 때, 어, 이렇게 상속을, activity가 상속을 받아버려요. 자바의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activity가 implement 해가지고 view.onTouchListener를 상속받았을 때, 어, 당연히 이제 activity는 완벽한 클래스가 안 되고, implement한 어, 이 인터페이스의 handler를 구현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안에서 이렇게 구현을 하는 거예요. 자, 아까보다 inner class보다 조금 더 설, 쉬울 거예요. 그냥 activity 상위 클래스에 implement해서 얘를 이제 activity가 상속받게 만들었죠. Inner class가 아닌, 아까 내부 클래스가 아닌. 그래서 이렇게 확장을 해서 activity를 확장해서 onTouch 이벤트 리스너를 만들고요. 아, onTouch handler를 만들어서 그 내용을 넣었어요. 자, 설정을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 이렇게 상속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 handler 함수를 구현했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설정할 때는 view 점 set on touch listener, 아까 그 생성한 객체를 여기다가 넣어야 되는데요. listener 객체를. 어, listener 객체는 뭐예요? 바로 activity죠. 그래서 this를 넣는 거예요. 자, activity는 어, view 점 onTouchListener를 상속받았기 때문에 activity 자체가 view on touch, 그 touch listener가 되는 거예요. 내부에도 이 함수가 있고. 그렇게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 view가 이제 onTouch 이벤트를 호출하기 직전에, 그러니까 on on inter 아, on dispatch 아 dispatch touch event가 on 그 이벤트를 처리하기 위해서 onTouch 이벤트를 호출하기 직전에 listener를 호출해 준다 했죠. 그때 어, this라고 넣었기 때문에 activity는 결국 얘를 상속받았고요. 그 내부에 있는 onTouch 함수를 호출시켜 주는 거죠. 근데 this가 바로 어, view 점 onTouchListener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이게 view의 아 자바의 상속 구조 중에 그냥 하나예요. 그렇게 사용 방법 중에. 그러니까 상속받아서 쓰는. 그 다음 이렇게 어쨌든 객체를 이제 구현하는 과정이 어, 또 하나가 있는 게 바로 어, 클래스 확장하는 방법이었죠. 이렇게 상속받아서. 그 다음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자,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이전 과정과 그 결과물은 같아요. 어, 다음은 익명의 내부 클래스 구현을 하는 방법인데요. 뭐냐면 익명이라서 뭐 특별한 게 아니고 간단해요. 자, 그냥 button 점 set on touch listener, 이제 그 내부에는 어, 터치 listener를 구현해야 되겠죠. 인터페이스를 구현해야 되겠죠. 근데 바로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안드로이드, 아, 자바에서는요. 자바의 하나의 그 문법이에요. 자, new 해가지고 view 점 onTouchListener라 해서 어, 바로 생성을 하면서 동시에 구현을 해버려요. 정확하게는 구현하고 바로 생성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클래스명이 정의되지 않았다고 해서 익명의 내부 클래스라고 하는 거예요. 자, new view 점 onTouchListener 바로 생성해버리죠. 대괄호 열고 그 안에 onTouchListener를 아, 아, handler죠. 어, listener handler를 구현, onTouch 함수를 구현했어요. 자, 이렇게도 그, 그 객체를 생성할 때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결국은 이제 어, 그 터치 listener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였던 거죠. 어, 앞서 그 배웠던 뭐 세 가지나 뭐 이런 것 중에 자기가 편리한 걸 쓰면 돼요. 그런데 사실은 제가 지금 배웠던 익명의 내부 클래스 구현, 그 다음에 어, 상속받아서 확장해서 써서 구현하는 방법, 그러니까 activity에서 어, view on touch listener를 상속받아서 구현한 방법. 그 전에는 뭐였죠? 음, 그냥 inner class로 클래스 하나 my touch listener 해서 상속받아서 여기서 구현하는 방법, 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세 가지를 일일이 제가 처음에는 설명하지 않으려고 했다가, 아, 처음에 설명을 하려고도 하지 않았는데 대부분 많은 그 인터넷 사이트나 이런 데 보면 이렇게 설명을 해요. 터치, 그 터치 listener를 구현하는 방법. 그러니까 터치 listener를 구현하는 방법이 세 가지, 뭐 익명의 내부 클래스 뭐 이렇게 있다가 그렇게 설명을 해서 좀, 좀 잘못된 그 방법이죠. 그 이거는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이지, 어, 터치 listener 뭐 listener를 구현하는 방법이 아니에요. 그냥 자바의 문법일 뿐이에요. 이렇게 구현하는 종류가 다라, 다양한 거는요. 그거를 설명드리고자 제가 계속 어, 내용을 설명하게 됐네요. 자, 다시 정리하자면 지금까지 다양한 인터페이스 구현 방법을 배워보았다. 인터페이스 구현 방법이지 객체 생성 구현 방법이지 터치 listener 구현 방법은 아니에요. 그냥 그중 터치 listener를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을 배운 거죠. 어, 이제 어쨌든 그 세 가지 방법을 어떤 걸 쓰든 어, 결과물은 같아요. 객체 생성하는 방법이 다양할 뿐이지 결과가 다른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또 강조했던 게 여기서 다룬 내용은 이벤트 처리 방법과는 무관하며 자바 문법의 인터페이스 구현 방법들을 제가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바를 설명한 거라서 제가 설명을 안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자바 문법을 설명드리는 강좌가 아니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어, 또 다시 얘기 말씀드리지만 그러니까 어떤 안드로이드 개발자는 터치 이벤트를 처리하는 방법, 터치 이벤트를 처리하는 방법으로 어, view를 상속받아서 onTouch 이벤트를 재정의하거나 익명의 인터페이스 클래스, 아까 배웠던 이, 아, 이거죠. 익명의 클래스를 구현하거나 아니면 내부 인터페이스 클래스를 구현하거나 아니면 activity에서 상속받은 인터페이스 구현 등을 설명을 하거나 떠올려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터치 이벤트 처리하는 방법은 view의 onTouch 이벤트를 재정의해서 구현하는 방법과 아까 터치 listener를 등록하는 방법, 그러니까 set touch listener 이 함수 써가지고 어, 터치 이벤트 리스너 객체를 정의하는 방법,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단지 이 터치 listener 이 객체를 만드는 방법이 자바 문법상 여러 가지인 거예요. 꼭 그 다른 분한테 설명을 하시더라도 어, 터치 이벤트 처리 방법은 뭐 여러 가지, 뭐 익명의 inner, 뭐 익명의 내부 클래스라든지 뭐 inner 클래스로 구현하는 방법, 내부 클래스 뭐 그런 방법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안 돼요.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넘어가는 게 어, 맞습니다.
자, 다음은 어, 클릭 리스너라는 걸 배워볼 거예요. 이건 터치 이벤트의 확장된 클래스라고, 아, listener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은 터치 이벤트는 down, 이동, 그러니까 move, up. 이 이벤트가 전부예요. 이 세 가지 이벤트가 전부고요. 이 세 가지 이벤트를 조합으로 다양한 동작을 처리할 수가 있어요. 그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바로 이 클릭, 클릭 이벤트거든요. 클릭 listener예요. 어, 클릭 listener가 뭐냐면, 그, 이 화면을 보시면 touch down 하자마자 바로 up. 이게 바로 클릭 listener예요. 가장 많이 쓰죠. 그 화면을 터치하는 게 가장 많이 쓰잖아요. 이게 바로 클릭이라고 부르는데, 안드로이드에서는 클릭이라고 부르는데 이 이벤트 가장 많이 써요. 근데 이거를 제가 구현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뭐 일단은 이벤트 listener를 제가 등록했다면 이렇게 하겠죠. 그 이벤트 listener 안에, 안에 onTouch handler가 있는데 onTouch handler 함수 안에서 touch down 됐다를 체크한 다음에요. 그 move가 일어나지 않고 바로 up이 됐다. 뭐 조금만 이동되다가 바로 up이 됐다. 그럼 클릭 이벤트라고 만드는 거죠. 그래서 클릭 이벤트는 이렇게 이렇게 처리해라고 제가 만들어야 돼요. 얼마나 번거로워요. 늘 touch down, move 조금 이동됐다, up 여기까지를 클릭 이벤트로 이제 어떤 처리를 한다고 했을 때 늘 그걸 만들어줘야 되니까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드로이드에서는 이렇게 많이 사용되는 것, 그러니까 클릭 같은 listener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니까 미리 만들어 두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만들어주고 그 조합에 어, listener를 등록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이전에서 배웠던 터치 listener랑 동일한 방식으로 이런 게 있어요. View 안에는 onClick listener라는 게 또 하나 만들어놨어요. 그 안에 handler로는 onClick 함수가 존재하고요. 우리는 이 onClick 함수를 overriding, 그러니까 재정의해서 만들어 객체를 만들어줘서 설정만 하면 돼요. 이전에 배웠던 어, 터치 이벤트 listener 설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배우기 되게 간단해요. 자, 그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법을 많이 써요. 어, listener 객체를 만들 때요. 이렇게 activity의 확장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activity가 어, implement 이제 listener를 상속받아서 쓰는 그게 제일 간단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간단해서 선호하고 있거든요. 뭐 inner class를 쓰는 것보다. 자, 우선 이렇게 만들고요. 자, 내부적으로 그 overriding 해야 되는, 재정의해야 되는 onClick 함수를 이제 구현하고요. 그 내부적으로 button view가 클릭됐을 때 뭐 어떻게 처리한다. 어, 라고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listener를 등록해야 되는데요. button 점 set on click listener라는 함수를 쓰고 this라고 하면 이 전체가 바로 onClick listener이기 때문에 적용이 되는 거죠.
자, 버튼을 이렇게 딱 클릭하게 되면 제가 토스트 팝업을 띄웠어요. 전에 앞서 제가 강의에 설명을 드렸죠. 토스트에 대해서 배우진 않았지만 토스트 이런 형식으로 쓰면 어, 여기 있는 글자가 간단하게 앞에 팝업이 잠깐 떴다 사라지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어요. 어, 예제에서 디버깅을 위해서 계속 이런 걸 많이 쓸 거예요. 요거 한 줄, 요거 한 줄만 기억해 두면 쓰기 쉬우니까 어, 이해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버튼을 내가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토스트 팝업이 떴어요. 그러니까 클릭 이벤트 처리하기 굉장히 간단하죠. 자, onTouch listener나 뭐 이런 거 쓰지 않더라도요. 자, 이렇게 많이 활용되는 클릭 listener는 이것보다 더 쉽게 만드는 방법을 또 제공하고 있어요. 그만큼 많이 사용된다라는 의미예요. 자, 클릭 listener를 또 어, 좀 더 쉽게 적용하는 방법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일단 레이아웃에서 지원하고 있어요. View, 그러니까 view에 있는 기능이에요. 터치 listener는. 그래서 어떤 view에나 버튼 지금 경우에 지금 안드로이드 콜론에서 clickable true라고 하고요. 이 클릭이 가능하다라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자, 거기다가 안드로이드 콜론 onClick는 on my button click이라는 이렇게 값을 줘요. 어, 이 두 가지 의미는 일단 클릭이 가능, 그 onClick 이벤트가 먹으려면 어, clickable 이 true로 줘야지만 가능해요. 근데 버튼은 이 값을 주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true라고 설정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버튼은 클릭하기 위한 view니까요. Clickable true라고 원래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설정되어 있지만 이해를 위해서 제가 적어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onClick, 이게 listener 등록하는 부분인데요. onClick 자기 원하는 이름을 주면 돼요. 이게 바로 함수명이 되거든요. 자, on my button click이라고 제가 그냥 이름을 지어놨어요. 그러면 뭐 그 activity에 뭐 view 그 listener를 상속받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요 이름과 똑같은 함수를 이렇게 하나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내부에는 어, 이게 handler 함수인데 아까 이전에 클릭 handler 함수 기억나시죠? 어, 이거 onClick onClick 이름 대신에 그냥 다른 여기서 정의한 이름, 이 이름 on my button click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준 거나 같아요. 자, 이 함수를 만들어 주면 버튼, 이 버튼이 클릭될 때 바로 이 함수가 호출됩니다. 자, 그래서 그냥 처리하면 돼요. set listener, 뭐 set click listener 이런 거 설정할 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냥 바로 음, 레이아웃에 어, 클릭 listener의 이름을 적어주고요. Handler의 이름을 적어주고 그냥 이 함수를 그냥 activity 내에서 어, 재정의해서 쓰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게 아마 버튼에서 대부분 클릭 이벤트를 쓰는데요. Listener를 쓰는데 대부분 이 방법으로 쓰고 있어요. onClick이라는 속성을 써서 그 안에 이런 식으로 함수를 구현해 주는 방법.
아, 내부적으로는 listener 등록해서 쓰는 거예요. 그 내부적으로 그런 처리를 잘 알아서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자, 이 함수만 호출하면 되고 이거는 일치시켜 줘야 된다는 거. 이 함수만 일치시켜 주면 끝이에요. 자, 다음으로 그 안드로이드에서 터치 이벤트의 확장으로, 그러니까 터치 이벤트의 조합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뭘까요? 바로 long click listener라고 있습니다. Long click listener는 지금 화면에 보는 것처럼 특정 view를 길게 오십 밀리미터, 아, 오백 밀리세컨드 이상 누르고 있을 때 발생하는 이벤트예요. 터치 클릭은 그냥 바로 눌렀다 뗐을 때인데 이건 long click이에요. 길게 눌렀다가 뗐을 때 어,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어, 이것도 뷰 점 자바의 inner class로 이제 인터페이스가 정의되어 있고요. 어, 인터페이스 클래스로 on long click listener, 이 객체 내부에, 이 인터페이스 내부에 handler로 on long click이라는 함수를 구현해 주면 됩니다. 자, 구현하는 내용을 보시면요. 또 똑같아요. Implement에서 on long click listener를 하나 상속받고요. 자, 그 안에 on long click이라는 어, handler 함수를 구현해 주고요. 그 다음에 버튼에다가 set on long click listener라고 설정해 주시면 끝납니다. 자, 길게 오백 밀리세컨드 이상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토스트 팝업이 뜰 수 있는 거죠. 어, 여기까지가 터치 이벤트에 대한 모든 설명이었습니다. 어, 사실 이 터치 이벤트 관련해서 개발자들이 많이 복잡해하고 어려워하는 부분이 많아요. 어, dispatch touch event, on touch event, 그 다음에 listener까지. 그 다음에 뭐 interceptor라든지 아니면 disallow 뭐 interceptor라든지 뭐 많았잖아요. 그런 게 이렇게 모두 다 어떻게 보면 <laughs> 터치 이벤트를 받는 함수잖아요. 받을 수 있어요. dispatch touch event도 이벤트를 받을 수도 있고 on touch event도 이벤트를 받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intercept touch event도 받을 수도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받을 수 있고 게다가 심지어는 listener도 터치 이벤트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제가 일 강의부터 설명드린 그게 왜 필요한지, 어떻게 해서 생겨났는지를 모르시면 어, 막연하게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심지어는 dispatch touch event에다가 터치 이벤트를 처리하기도 하고 막 그렇게 잘못된 경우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 강좌부터 제가 설명드렸던 삼 강좌까지 그 과정을, 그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순서를 충분히 익히면 터치 이벤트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고 충분히 느끼게 되실 거예요. 아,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